아멘. 네, 오늘은 이십팔 절부터 한번 창, 어, 통독을 하게 되는데 한 절 앞에 어, 이십팔 장의 배경이 되는 어, 이십칠 장 사십육 절부터 함께 어, 말씀을 가지고 이렇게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음, 지금 상황은 이제 어, 이삭이 어, 리브가와 그 가정을 이루어서 사실 두 아들을 두었지만은 그 안에 어, 가정사의 문제 때문에 어, 어떻게 보면은 가정이 풍비박산 날 것 같은 그런 상황에 처해 있는 그런 상황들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십육 장을 통해서 이미 알게 되었지만은 어, 에서는 아마 이방 헷 족속의 딸들 중에서 두 사람이나 벌써 아내로 맞이해서 어, 사라가 그 아내들, 어, 여인들 때문에 삶이 어떤 늘 근심이 되고 걱정이 되는 그런 문제 때문에 오늘 어, 아버지가 된 이삭의 아, 어, 이삭에게 그 이야기를 해서 야곱을 과연 어떻게 키울 것이냐, 또 이 가나안 땅에 어, 이방 여인들과 그냥 놔둬서 결혼하게 할 것이냐, 다른 방법을 찾아야 되지 않겠느냐, 이런 이야기를 하고 있고, 또 아마 이삭의 입장에서는 자신이 어, 축복권을, 장자권을 어, 야곱에게 넘겨줌으로써 아마 가계의 전통을 이어가야 되는 하나님의 뜻을 잘 이어갈 수 없는 그 불안감, 두려움 이런 것들에 처해 있는 것들이고, 또 그 상황 속에서 에서는 정말 그 동생에게 어, 아버지가 지금 나이가 들었으니까 시기, 때만 오면은 내가 분명히 저 동생을 죽이겠다는 그런 결단과 각오를 하고 있는 것들도 어, 사라가 이미 듣고 나서 마음속에 근심이 있고, 또 아마 어, 야곱의 입장에서는 이 두려운 상황 속에서 과연 앞으로 어떻게 문제를 해결해 나가고 또 어떻게 어, 일이 전개되어 나갈 것인가에 대한 걱정과 두려움이 있으면서 모두가 다 아마 근심으로 가득 차 있는 그런 상황 속에서 이 문제 해결을 어떻게 해야 될 것이냐 하는 것들이고, 아마 저희가 볼 때는 자녀 교육, 양육을 어떻게 해야 될 것이냐 문제가 되겠지만은 어, 그것을 넘어서 우리 안에 있는 문제들이 있을 때 과연 그것들을 우리는 어떻게 해결할 것인가에 대한 교훈을 주는 그런 부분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말씀 속에서 우리 안에 있는 문제, 또 자녀의 양육의 문제, 이런 것들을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는지 그런 교훈들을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음, 거룩한 맡김을 해라 하는 것들이 우리한테 주는 교훈인 것 같습니다. 아마 어, 사라나 또 이삭의 입장에서는 어, 아니 리, 리브가나 또 이 이삭의 입장에서는 끝까지 내가 아끼는 어, 야곱을 데리고 어떻게든지 보호하면서 키우고 싶은 그런 마음들이 있지만은 어, 이 땅에서 그냥 놔뒀을 때는 이 다른 어, 이방 족속과 또 섞이는 것들이 불가피하다는 것들을 보면서 아마 떠나보내야 되는 그런 결정을 하게 되고, 결국은 어, 삼 절 사 절에 있는 것들처럼 다시 한번 어, 이삭 입장에서도 분명하게 아, 내가 이 장자권을 이 야곱에게 주었기 때문에 야곱에게 다시 한번 아브라함에게 하나님께서 주셨던 그 축복의 이 축복의 메시지를 다시 축복권을 어, 야곱에게 전해주면서 야곱이 떠날 수 있도록 내보내면서 아, 외삼촌 라반에게서 가서 거기에서 딸들을 맞이해라 이렇게 어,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아마 어, 두 부부 입장에서 볼 때는 결국은 어, 데리고 있는 것이 가장 안전한 것이라고 생각이 되었지만은 떠나보내서 아마 먼 길을 가야 되는 그 입장에 있지만은 떠나보내는 것이 하나님의 뜻일 것이다는 생각 속에서 보내는 것들이고, 결국 그것은 어, 이 위험한 곳으로 보내는 것 같지만은 결국은 하나님께 위탁하고 하나님께 모든 것을 맡기는 그런 결정들이었다는 것들을 저희들에게 이렇게 이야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이런 것들은 아마 성경 속에 있는 가장 잘 보여주는 것이 요게벳이 모세를 더 이상 내가 키울 수 없는 그 상황 속에서 어떻게 해야 될 것인가 판단했을 때, 아, 이 갈대 상자에 넣어서 나일강에 띄우는 것이 하나님 앞에 결국은 드리고 또 하나님께 문제를 넘겨드리는 그런 과정이다 하는 것들을 저희들에게 분명하게 보여주면서 저희들이 이런 문제가 있을 때 어떻게 해야 될 것인가 하는 것들을 잘 보여주는 그런 부분들인 것 같습니다. 그다음에 이제 어, 이 카릴 자브란이라는 어, 시인의 시에 보면은 아이들에 대해서라는 그런 어, 유시화 시인이 번역해서 이렇게 저희들에게 소개되어 있는 그 시가 있습니다. 그 시 속에서 과연 우리들은 자녀들을 어떻게 해야 되는가 하는 것들에 대해서 몇 가지 교훈을 주는 부분들이 있어서 어, 조금 발췌해서 이렇게 읽어보겠습니다. 어, 시에 보면은 그대의 아이는 그대의 아이가 아니다. 그들은 그대를 거쳐서 왔을 뿐 그대로부터 온 것이 아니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고, 또 그들이 그대와 함께 있을지라도 그대의 소유가 아니다 하는 것들을 분명히 하고 있습니다. 또 그대는 그 아이들에게 사랑을 줄 수 있으나 그대의 생각까지 주려고 하지 말라, 이런 이야기도 있고, 어, 그 속에서 또 어, 아이들과 같이 되려고 애쓰는 것은 좋으나 어, 아이들을 그대와 같이 만들려고 하지는 말라, 이렇게 이야기도 하고 있고, 또 어, 우리는 부모가 되는 사람들은 활이고 자녀들은 화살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저희들은 이 활을 멀리 내보내는 것이 우리의 사명이지 그걸 품고 끝까지 있는 것들이 아니다. 또 때로는 저희들이 그 활시위가 이 깊게 당겨지는 것들처럼 그런 고통의 시간들도 있지만 그것을 통해서 다시 멀리 어, 떠내보냈을 때 그 아이들이 그 과녁을 향해서 분명하게 날아갈 수 있는 것이다. 하나님의 뜻은 어, 이 화살이 날아가는 것들도 있지만 또 우리가 그런 고난과 고통을 받는 그 순간에도 하나님의 뜻이 있다 하는 것들을 이야기하면서 어, 여기는 자녀 양육의 문제에 대해서 우리에게 어떻게 해야 될 것을 이야기하고 있지만은 사실은 우리 가운데 문제가 있을 때 그 문제들을 하나님께 맡겨드리고 나가는 것들이 가장 좋은 해결 방법이다 하는 것들을 이야기하고 있고, 그것을 우리가 품고 있을 때는 우리만의 해결 방법밖에 없지만은 하나님께 맡겨드렸을 때는 하나님이 그 문제를 해결해 주신다 하는 것들을 저희들에게 분명하게 보여주고 있는 그런 본문의 말씀이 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문제들을 주님께 맡기고 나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두 번째는 또 원치 않는 상황을 우리가 거룩하게 이렇게 어떤 때는 이 따돌림을 당하는 것 같고 또 떠, 떠밀림을 받는 것 같은 그런 상황들이지만 그것에 원치 않는 상황 속에서 순응하고 나가는 것들도 필요하다 하는 것들을 저희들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어, 아마 야곱의 입장에서는 어, 그동안 늘 장막 안에 거하면서 부모의 품 안에서 자라는 것들이 익숙한 본인 입장에서 이, 어, 뭐 엄청나게 멀리 떨어져 있는 자기가 한 번도 어떻게 보면 가보지 않은 그 밧단 아람으로 가서 외삼촌 라반의 집으로 간다는 것들은 본인에게 매우 큰 도전이고 위협인 그런 상황들이 있지만 어, 아버지가 보내니까 어쩔 수 없이 가야 되는 그런 상황. 우리 본문에 보면은 오 절에 보면은 음, 야곱, 이삭이 야곱을 보내매 그가 밧단 아람으로 가서 라반에게 이르렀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어, 어디 한 본문에도 스스로 아버지의 말씀에 순종해서 본인이 떠났다는 이야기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이 아버지 이삭에 의해서 떠밀림 받아서 간 그런 상황들, 어떻게 보면은 그 상황을 본인이 어, 일부러 뭐 장자권을 받았다고도 사실 볼 수 없는 것들은 그 엄마의 이야기에서 그런 상황들이 와서 처한 그 상황 속에서 끝까지 어, 순응하지 않고 갈 수, 가지 않고 거부할 수 있는 그런 상황들도 될 수 있지만은 아버지의 뜻에 따라서 어차피 가는 그런 상황들, 본인의 마음은 아마 어, 다 받아들이지 못했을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은 시간이 지르고 나서 지나고 나서 한 이십여 년 지난 이후에 다시 돌아올 때 야곱의 모습으로 또 다시 생각해 보면, 아, 그때 나를 그곳으로 보낸 것이 하나님의 뜻이었구나 하는 것들을 야곱은 고백하지 않을 수 없었을 것 같습니다. 어, 아마 떠나면서 브엘세바에서 하나님을 만나서 진짜 그 하나님이 누구신가 하는 것들을 다시 한번 어, 보게 됐고 고백하게 되고, 그 다음에 어, 라반과의 어떤 그 계약 관계에서 서로 속이고 속는 그 관계 속에서 아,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면서 내 삶의 문제들을 해결해 주시는 그 하나님이구나 하는 것들도 기억을 했을 것이고, 또 진짜 족장으로서 아마 열두 지파를 이제 형성하게 되는 자식들을 얻고 돌아오는 그 일들을 통해서 아, 하나님이 지금까지 나를 멀리 떠내보내고 정말로 위험한 곳으로 보낸 것 같았지만 그 길을 통해서 나를 하나님의 사람으로 또 하나님의 일꾼으로서 그 하나님의 역사를 이어가야 될 그 사람으로 하나님께서 세우셨구나 하는 고백들이 분명히 나올 수 있는 그런 부분이었다는 것들을 우리에게 이야기를 하고 있고, 이런 어, 떠밀림, 그 다음에 어, 어떻게 보면은 내가 어, 소외받는 것 같은 그런 상황인 것 같지만 하나님은 그 속에서도 분명하게 어, 일을 하고 계시다 하는 것들을 어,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그런 부분이다 하는 것들이고, 이런 것들이 우리 성경 속에서 보면은 어, 이스라엘의 어, 예루살렘에 이스라엘의 어, 성도들이 어, 머물러 있고 싶고 떠나고 싶지 않지만 결국은 하나님은 박해를 통해서 어, 이 성도들이 떠날 수밖에 없는 그 상황들을 만들어서 복음이 전해지는 그 일들을 감당하게 하는 것들처럼 우리가 생각하고 있는 그곳이 가장 편안한 안식처라는 그 생각 속에서 머물러 있고 싶지만 하나님은 우리들에게 때로는 떠나라 하는 것들이 있고 또 내가 원치 않는 곳에 가게 하는 그런 것들도 있는 것 같습니다. 우리가 어, 군생활 하다 보면은 보직이 주어지는 그런 문제들도 있고, 또 요즘 같으면 이제 구역이 또 새로 개편돼서 근데 아, 나는 이 구역에 계속 있고 싶은데 어, 하나님께서는 또 저쪽으로 나를 보내서 그곳에서 하나님이 어, 나를 통해서 계획하고 계신 그 일들이 있어, 있구나 하는 것들을 우리에게 분명하게 느끼게 할 수 있는 그 과정 속에서 보내시는 그런 역사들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음, 순간순간 때로는 이해되지 않는 그런 문제들도 많이 있고 그런 상황들도 있지만 결국은 시간이 지나서 그 사건 사건 하나하나가 아, 하나님이 내 속에서 이루어나가시는 하나님의 계획과 역사, 그것이 결국은 하나님의 섭리였구나 하는 것들을 고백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세 번째는 이제 또 반면교사로 저희가 이렇게 어, 좀 배워야 될 그런 부분들이 있는데, 아마 에서의 입장에서 보면은 어, 에서가 이 상황을 두 번 봤다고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육 절에 보면은 에서가 본즉 이렇게 해서 어, 이삭이 야곱을 저 멀리 보내서 이 가나안 여인들과 결혼하지 말라고 보내는 그 부분들이 하나 있고, 그 다음에 그러면서 어, 야곱에게 이렇게 축복해주는 그것들을 보면서 아, 가나안 여인들하고 결혼하는 것들이 잘못되었구나 하는 것들을 다시 한번 생각하게 하는 그런 부분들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나서 어, 또 팔 절에 보면 에서가 또 본즉 가나안 사람들의 딸들이 어, 그의 아버지를 기쁘게 하지 못하고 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이십육 절 어, 하반부에 보면은 그 두 여인으로 해서 사라가 그것 때문에 늘 근심하고 걱정했다는 그 이야기들이 있는데, 그때는 그 상황들을 느끼지 못했지만 야곱을 떠내보내는 그 모습들을 보면서 아, 나의 부모님들이 그거를 싫어하는 것구나 하는 것들을 분명하게 알게 된 그 상황 속에서 이 에서는 이제 구절에 있는 것들처럼 그거에 대한 어, 어떻게 보면 회개 또 아니면 문제 해결 방식으로서 취한 것이 이스마엘에게 가서 이스마엘의 여인 중에서 또 한 명을 취해서 자신의 아내로 삼는 그런 일들을 이제 어, 뭐 하게 됩니다. 그래서 결국 에서 입장에서는 이것이 아, 이렇게 하면은 어, 부모님의 마음을 분명하게 어, 내가 이제 들게 하는 그 방법일 것이다 라고 했지만 사실은 본질적인 문제는 가나안 여인하고 결혼하지 않기만 안 하면 되는 것이 아니고 결국 어, 이스마엘의 족속들도 어, 육신의 육체의 딸들로서 해서 결국은 혈통 속에서 있지 않은 그 여인들과 결혼해야 되는 똑같은 문제가 어, 이렇게 발생되는 것들임에도 불구하고 에서 입장에서는 이 정도 하면은 되겠지라는 생각들 속에서 아마 어, 이스마엘 여인을 어, 다시 불러서 결혼한 것으로 이렇게 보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문제를 해결할 때 어, 이런 문제들이 그 본질과 어, 벗어나 있는, 또 하나님의 뜻에서 벗어나 있는 것을 어, 나는 해놓고 이 정도 하면은 충분히 하나님께서 이해하고 또 용서해 주시겠지 하는 그 마음 속에서 갈 수 있는 문제들도 있다 하는 것들을 보여주면서 우리가 이 땅 가운데 살아갈 때 진정하게 하나님이 원하시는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가 그것들을 분별하고 나갔을 때 그 문제들이 해결될 수 있는 것들이지 어, 내가 보기에 좋은 그 방법, 방법으로 어, 어떤 일들을 했을 때 그것이 회개의 방법도 될 수 없고 문제 해결의 방법도 될 수 없다 하는 것들을 우리에게 분명하게 보여주는 그 문제 어, 해결 방식이다 하는 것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정말로 진정한 하나님의 뜻이 무엇고 그 다음에 어, 문제의 본질이 무엇인가 이것들을 찾아서 하나님 뜻에 합당한 그런 회개에 또 열매를 맺는 그런 것들이 필요하다 하는 것들에게 저희들에게 보여주는 그런 본문이다 하는 것들을 어, 기억을 하게 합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정말로 문제가 있을 때 그것을 끝까지 가지고 있는 것들이 어, 해결 방식이 아니고 하나님 앞에 빨리 내어드리고 하나님의 도움을 받는 것이 진정한 문제 해결 방법이라는 것들을 어, 이야기하고 있고, 때로는 따돌림 받고 외면당하고 내가 소외받은 것 같은 그런 상황에 있지만 그것이 결국은 하나님께서 역사하기 위한 그 과정 속에 우리가 들어가는 것이다 하면서 상황에 순응하고 순종하고 나가는 것들도 때로는 분명히 우리에게 필요하다 하는 것들을 어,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또 정말로 본질, 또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가 이것들을 구분하고 하나님 뜻에 합당한 삶을 살아라 하는 것들이 오늘 본문을 통해서 저희들에게 주는 교훈이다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말씀을 기억하면서 우리도 정말로 문제가 있을 때 하나님께 내어 맡기고 또 정말로 내 생각과 뜻이 다른 그 상황 속에서 하나님의 뜻에 우리가 순응하면서 나아가고 또 정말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그 문제의 본질이 무엇인가 찾아서 또 때로는 우리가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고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말씀을 기억하면서 잠시 기도하고.